남자분들은 그 자리에 계십시오. 남자분들은 한 자리에 더 올라서거나 마지막 운기입니다. 관록을 먹을 수 있는 운기이기 때문에 내가 좋은 위치에 서서 이제 퇴직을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든지 박수 칠 때 떠나라고 명예롭게 내려오실 수 있도록 조금 더 한 자리에 올라가시도록 그 자리에서 좀 계셔서 꾸준히 계시면 될 것 같고. 안녕하세요. 신령님들 모시고 살아가고 있는 엄씨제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댓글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멀어서 찾아오지 못하시거나 좀 두려워서 가지 못하셨던 분들이라도 댓글로 궁금하신 점 생년월일과 생일 음력으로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성씨와 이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선별해서 댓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띠는 직성이 어떤가요?
말씀하신 대로 용띠의 직성은 어마무시하죠. 어마무시한데 대신에 용띠 갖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는 한가닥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대신에 거기까지 가기까지는 엄청난 노력을 하셨겠지만 직성이 높으신 만큼 원하는 바 이루시는 데는 조금 더 긍정적인 모습이 보입니다.
용띠 올해 계묘년은 이제 하반기 남았는데 어떨까요?
전체적으로 보면 일단 삼재에 눌려있지요. 삼재라 하면 어마무시하게 무서운 거예요, 사실. 중반에까지는 잘 버텨주셨으니까 이 하반기도 잘만 버텨주시면 내년에 나갈 삼재 하실 때 좀 무탈하게 넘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우선 36세 무진생이죠. 여자분들이 훨씬 더 좋습니다. 남자분들보다 여자분들이 운기가 좋고요. 남자분들은 운기가 나쁘다는 것보다는 좀 건강면을 좀 챙겨주셔야 내년에 힘을 좀 더 받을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미리 건강 챙겨두세요. 내년에 많이 달리셔야 되니까.
솔로이신 분들 혹시 결혼운이 들었나 뭐 이런 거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운기 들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나 삼재에 드셨기 때문에 미리 궁합 알아보고 만나시는 게 좋고 여자분들의 운기가 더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궁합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궁합을 보러 갈 때 팁을 <laughs> 하나 주신다면?
네. 네. 궁합은 반드시 보러 오실 때 혼자 오십시오. 혼자 오셔야지 저희가 할 말을 다 제대로 해드릴 수가 있는데 두 분이 같이 오시면 어떡해. 좋은 말만 해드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또 만약에 나쁜 말 해드리면 극복해서 잘 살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잖아요. 저희가 뭐 천생연분이라 하더라도 분명히 뭐 찢어지고 이혼하고 못 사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네.
서로 노력하면서 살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안 좋은 부분 들었다고 해서 거기서 금방 털고 아, 난 이 사람 때문에 아닌가 보다 하고 되려 좀 무색하게 헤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지 않도록 각각 혼자 오셔서 보시고 괜찮다 하시면 둘이 손 붙잡고 오시면 더 좋은 말로 이어드릴 수가 있지요. 48세 남자분들 좀 답답하시죠? 어딜 가도 답답하고 내가 속한 그룹 안에서도 답답합니다.
회사, 사업하시는 부분, 집안에서도 답답하셔서 자꾸 바깥으로 나갈 수 있겠습니다. 바람이 들 수 있겠어요. 이 바람은 무슨 바람이냐, 내 바람도 아니고 남의 바람도 아니고 그저 그냥 현재 이 시기의 운기가 좀 그렇다 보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예뻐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 걱정해서 하시는 말들이 좀 날카롭게 받아들여서 바깥에 있는 언니 아들, 이모의 아들 거기 가서 좀 위로받고 싶으시려고 하는데 절대 좋지 않아요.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공부해야 될 시기인데 공부 안 하고 딴짓하고 이래서 속썩이는 자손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 공부 안 하고 마음 못 잡는 자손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본인들이 그 자손들을 위해서 매일같이 해보고 달보고 기도하면서 빌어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제일 많이 먼저 해줄 수 있는 건 잔소리를 안 해야 좀 아이들이 자유롭게 할 수 있을 텐데 본인 운기들이 이러하니 보이는 게 다 잔소리거리라. 그거 해도 마음에 안 들고 저거 해도 마음에 안 들고 공부 안 하는 것 같고 다 아이들한테 표출하고 계시는 어머니들 많이 계실 텐데, 응, 그러면 안 돼. 아이들 비껴가. 응? 아이들 나간다고. 공부도 안 하고 그러면 안 되니까 일단 본인들은 본인들 걱정 먼저 하시고, 그리고 아이들 위해서는 아주 좋은 운기가 다가오고 있어요. 삼재라 하더라도 자손들을 위해서 빌어줄 때는 하늘도 감동하고 땅도 감동을 한답니다. 음력으로 7월달이 되겠지요. 7월 7일 날 그때는 칠성님께 자손들을 위해서 명발언, 복발언을 하는 날이기도 해요. 그 전에 미리 저희 같은 이제 무속을 하고 계시는 분들, 항상 기도하시는 분들을 찾으셔서 기도 발언 해달라고, 촛불 발언이라도 해달라고 해주시면 아이들이 가시는 길, 좁은 길이면 넓은 길로, 자갈길이면 자갈길 치워주고, 빛이 적으면 빛을 좀 비춰주는 그렇게 운기를 드릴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7월 7석 접수를 하려면
네. 7월 7석에 저희가 촛불 발언이던 어떤 행사를 진행을 할 때는 미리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전화 번호로 먼저 주시거나 댓글로 문의를 주시면 일일이 하나 한 분 한 분 한 분 댓글을 드리도록 할게요. 60세 갑진생이죠. 남자분들 여자분들 할 것 없이 자리에 변동 이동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남자분들은 그 자리에 계십시오. 남자분들은 한 자리에 더 올라서거나 마지막 운기입니다. 관록을 먹을 수 있는 운기이기 때문에 내가 좋은 위치에 서서 이제 퇴직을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든지 이제 박수 칠 때 떠나라고 명예롭게 내려오실 수 있도록 조금 더 한 자리에 올라가시도록 그 자리에서 좀 계셔서 꾸준히 계시면 될 것 같고, 여자분들께서는 가족의 문제로 인해서 시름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본인만 너무 맞다고 주장하지 말으시고 가족분들 의논, 공론하실 때 귀담아 들으실 수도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좀 너무 내가 옳다고 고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렇다면 삼재에다가 본인 지금 너무 강한 위치에 서 있기 때문에 모든 게 좀 깨지거나 다툼이 좀 많이 생길 수가 있겠어요.
60세 분들 남자분 이동하지 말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정년퇴임하고 뭐 투자를 해볼까, 가게를 차려볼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네. 정년 퇴임을 하고 하기 전과 하기 후와 이게 완전히 달라요.
아,
그 부분을 미리 문의를 주세요. 왜냐하면 하기 전이신 분은 이때가 오를 때인지 이 부분 반드시 상의하셔야 되고 투자가 맞는지 아닌지도 의논을 하셔야 될 부분이, 왜냐하면 운기는 들었다 하더라도 삼재가 들었기 때문에 무시할 수가 없어요. 영예롭게 그 다음에 박수 칠 때 하고자 하신다면 반드시 상담 진행해 주시고 한 번쯤은 짚어보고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72세 분들, 임진생 분들이시죠? 다른 거 걱정 없습니다. 일단 사고수 조심하시고 남자분들 여자분들 할 것 없이 상문 조심하시고 여자분들 다른 상갓집 결혼식?
아, 결혼식도 그러나요?
아, 그럼요. 나쁘다는 게 아니라 내 운기가 마지막에 운기가 참 좋을 운기예요. 삼재라 하더라도 좋은 운기가 들었을 때 잘 지키고 계셔야 내 가정이 좀 편안한데 어수선한 곳에 가서 운기를 빼앗긴다든지 빼앗긴다기보다는 좀 운기를 좀 더 달아오신다고 하면 내 건강에 쇠해지다든지 내 가정을 지키는 데 있어서 약간의 좀 지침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상갓집 갈 때 그래도 꼭 가야 될 상황이 있잖아요.
예식은 못 가도 상가집은 전 그래요. 슬픈 일에는 좀 먼저 가서 챙겨주자 하는 사람이긴 한데 피해야 할 때는 반드시 피해야 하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피하지 못하고 가야 될 때 혹시 셀프 비방 같은 게 있을까요?
반드시 가야 할 상가집에 가실 때입니다. 가족이겠죠. 가족 말고는 안 가시는 분이 많고요. 가족일 때는 소금에 고춧가루 조금을 섞어서 위생팩에 섞어서 조그맣게 이렇게 묶으시면 돼요. 묶어서 뒷주머니에 하나, 만약에 차로 이동하시면 차에 하나, 그 다음에 다녀오셔서 나오실 때까지 버리시면 안 돼요. 나오셔서 사람 많은 곳에 가시거나 하게 되면 집까지 끌고 가지 마시고 그 중간에 내리셔서 털어버리시면 돼요. 찢어서 털어버리시고 위생용지 쓰레기니까 쓰레기를 쓰레기 봉투에, 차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소량만 챙기시면 돼요. 많이 막 갖고 갈 필요 없고 어디 아무 엄한 데다 버리지 마시고 다른 사람한테 피해주지 말으시고 조용한 데 가서 뜯어서 버리시고 소금을 흘려버리시고 그다음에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그리고 집에 가시면 마지막 하나, 집에 들어가셔서 입 다물고 집에 들어가 신발 벗고 가장 먼저 들어가시는 곳은 화장실이어야 됩니다. 측간에도 저희가 신령님들이 계셔요. 거기서는 모든 부정을 사하고 액을 멸해주시는 곳이기도 해요. 상가집 가셨다가 이런저런 못하신다 하더라도 반드시 화장실에 가셔서 손이라도 씻고 나오세요. 용띠 한둘곤수 삼재지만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그래도 좋습니다. 너무 지쳐하지 마시고 힘내시는데 상가집 조심하시고 삼재 무시하지 마시고 용띠들이여 현명해져라.